이 엽서를 받으시는 우리 주민들은 날마다 건강하시고 날마다 모든 일이 잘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
아, 이거 저 엽서 만들어서요. 그 주민들한테 하나씩 나눠드리려고 이렇게 만들었어요.
이 엽서요. 주민들한테 나눠드리기 위해서 저희들이 찍었던 사진입니다.
우리 소소한 이야기 우리 팁에서 소소하게 여러분들한테 힐링을 좀 주고자 해서 우리가 사진을 찍은 것을 엽서로 지금 만들고 있어요. 이것을 원하시는 분들은 가져가서 좋은 사람들한테 마음도 전하고 이 엽서를 좀 보내주면 참 좋을 것 같아요.
아, 요거는 우리 모임 회원들 사진 찍어놓은 거. 잘 보여요? <laughs>
일동이나 이 마을이나 저 도당동이나 거기서 이제 나눠드릴 겁니다.
엽서가 되게 가을 분위기 나게 잘 나왔고 누군가한테 보내고 싶은 마음으로 전달하면 기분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이렇게 예쁜 엽서를 이 아름다운 가을에 선물 받게 돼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이런 홍보 활동이 자주 돼서 여러 사람이 공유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주민들에게 나눠주려고 한번 찍어봤는데 주민들의 호응이 좋네요. 감사합니다. 많이 많이 가져가시면 좋겠습니다.